일 위는 과연 누가 될까요? 음반 판매 점수입니다.
이걸, 이걸 해줘, 이걸 해줘. 어, 해줘.
<laughs> 시청자 투표 점수입니다.
해봤어요? 왜 이렇게 자연스러워?
자, 이번 주 일 위는 허시티! 축하드립니다.
아, 두 개나
축하드립니다. 소감 말씀 부탁드려요. 나 시간 없어, 시간 없어.
아, 일단, 어, 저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고, 어, 저희 허진이, 허진이 많이 고맙고 사랑하고, 저희, 어, 어, 허쌤 식구들, <laughs> 식구들 너무 감사하고, 우리 스태프분들, 아, 스태프분들, 우리 최, 최, 최메라, 최메라, 박코디, 박 대표, 박스텝, 박, 박, 박코디, 그리고 우리 백조명, 어, 백, 백메라.
프로듀서 얘기해줘야지.
<laughs> 많이 많이 고맙고, 무엇보다 진짜 우리 허준이 사랑합니다. 허준이, 우리 오래 가자.